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수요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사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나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clears throat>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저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하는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주님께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주시는 그 위로와 은혜가 지금 이 시간 예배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만 서면 그렇게 긴장이 되는지 왜 이렇게 찬양할 때마다 목이 메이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또 감사하면 또 기쁨으로 이렇게 예배 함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는 이제 에베소서 사 장을 드디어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오늘부터는 에베소서 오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보실 텐데요. 이 말씀은 저희가 지난주에도 봤던 구절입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결론부에 이제 살짝만 훑어봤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 절과 이 절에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두 가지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런 당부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라는 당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부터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천, 교회가 행해야 할 그 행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당부 두 가지를 봤을 때, 아, 오늘도 어떤 명령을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런 딱딱한 명령만은 아닙니다. 잘 보시면 일 절 맨 처음에 바울은 성도들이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먼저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마지막에도 보시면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를 다시금 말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자기를 버리시고 희생하셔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사도 바울이 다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에베소 성도들은 이런 뭐 주님의 희생에 대해서는 분명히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교회에서 모여서 주님에 대해서 들으면서 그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에베소 교회를 세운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의 이야기가 전해질 때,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에베소 성도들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그들에게 정말 큰 힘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에베소서 말씀을 나누면서 몇 차례 이제 이야기를 했었지만 당시에 많은 교회들은 핍박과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이었을까요? 어쩌면은 성도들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과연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기는 한 거야? 이런 의심이 들 수도 있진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지금 에베소 성도들에게 정말 가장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 믿음의 확신을 얻게 될 그 말씀을 먼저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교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녀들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너희가 기억하라. 핍박 속에 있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도 위로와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위로와 기쁨에 힘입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주님을 본받으며 살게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위에도 주님의 사랑을 확증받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영이 무뎌져서 바쁜 삶에 치여서 주님의 그 사랑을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희생하셨던 그 은혜가 마치 이천 년 전 어느 날 있었던 과거의 일처럼 치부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교회의 가장 크고 놀라운 능력은 바로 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확증함으로써 우리 교회가 힘을 얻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 몇 주간 저희가 말씀을 나누면서 실천하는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지지난주에는 작은 믿음으로, 작은 믿음이라도 그 행실로 실천하며 살 것을 이야기했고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악한 일을 멈추는 것을 넘어서서 거꾸로 이제 선한 일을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선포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어떤 딱딱한 명령이나 부담이나 책임을 강조하는 것이라기보다 우리 주의 성도들이 주의 자녀로서 그 사랑과 은혜를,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영성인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기쁨과 위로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되어서 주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도록 이끌어주는 것이고 행동하고 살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살아갈 때 우리도 주님을 닮아가며 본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몸소 체험하고 우리 마음에 날마다 깊이 새기며 살아갈 때 우리도 그런 사랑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주님의 사랑에 힘입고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어서 살아가는 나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빛입니다. 본문 말씀에서는 특별히 이제 빛으로 주님, 성도들, 그 관계, 이것들을 계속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어떤 악한 행위에 대해서 쭉 말하고 있습니다. 음행, 더러운 것, 탐욕, 누추함, 어리석거나 희롱하는 말, 이런 악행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이런 악한 일을 행하지도 말아야 되고 이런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과 함께하지도 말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말한 이런 악한 것들을 어둠이라고 써 표현합니다. 팔 절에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라고 설명하는 것으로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먼저 빛과 반대되는 어둠이고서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 혹은 악함에 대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둠 대신 빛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야 된다, 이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팔 절 뒷부분에 보시면은 우리는 이제 주 안에서 빛이고 빛의 자녀들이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빛 안에 머물러야 하는, 그 안에 있어야 하는 빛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악한 일, 정말 어둠의 일에 쉽게 노출되어 있었던, 어둠에 속하였던 그런 사람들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더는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주님의 백성들은 어둠이 아닌 주님의 빛 가운데 있는 주님의 빛으로 살아가는 빛의 자녀들이다. 이렇게 빛으로서 주님과 우리 백성들을, 성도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이 빛에 대한 이야기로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이 이렇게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빛이 무엇인가 계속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주 안에서 빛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그 빛은 대체 어떤 속성을 갖고 있길래 사도 바울이 빛을로서 표현을 한 것일까? 그렇게 해서 이제 묵상을 하고 묵상을 하다가 중요한 사실 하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흔히 빛의 특징, 어떤 빛의 속성을 말을 할 때 밝다라는 것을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이렇게 봤을 때, 아, 우리도 이제 주님의 빛으로서 우리도 이제 세상을 밝히자, 이런 도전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도전이고 정말 이 빛의 속성을 잘 드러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빛의 중요한 속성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빛이 즉각적으로 어둠을 밝힌다는 것입니다. 어두운 곳에 손전등을 켜게 되면은 그 빛이 닿는 그곳은 곧바로 밝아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둠과 밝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다면은 뭐 어떤 더러움, 깨끗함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었겠지만 어떤 더러운 얼룩을 닦아내듯이 천천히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빛이 닿는 곳은 바로 밝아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이제 빛의 속도가 이제 엄청나게 빠르다는 사실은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모두 아실 텐데요. 이제 제가 좀 찾아보니까요, 이론적으로 보면은 빛은 일 초 동안에 지구 일곱 바퀴 반을 돌 수 있다고 해요. 일 분도 아니고 몇 시간도 당연히 아니고 일 초만 있으면은 지구 일곱 바퀴 돈을, 반을 돌 수 있을 정도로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 빛의 속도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뭔가 빛이 탁 켜지면은 그것이 즉각적으로 켜지는 것처럼 느낀다라는 것이죠. 이런 빛의 특징과 오늘 말씀을 연결시킬 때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어둠과 같은 것들, 우리의 영을 괴롭히고 있는 이 악한 죄성을, 죄성은 주님이라는 빛을 만날 때 즉각적으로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하여서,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어두운 것, 우리의 이 행실들을 주님 앞에 드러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여전히 선하지 못한 행실과 죄로 인하여서 씨름하고 있는 것이 있지, 들을 주님 앞에 남김없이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도님들께서 이제 집에서 혼자 기도하실 때 이제 어떻게 기도하실지 뭐 각자 이제 방법이 좀 다양하시겠지만요. 혼자 기도할 때 종종 자기 안에 있는 어떤 그 허물이나 그런 것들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할 때도 있, 있습니다.
분명히 내가 기도하고 있을 때 아무도 내 기도를 듣지 못할 것이고 나는 정말 홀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주님께서는 내 안에 있는 깊은 속마음까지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우리의 그 속마음이나 어떤 생각을 드러내지 않고 어떤 거룩한 말로 기도를 하려고 할 때가 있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어떤 사람이 미워가지고 지금도 내 안에 그 분함이 가시지를 않는데 기도할 때는 주님 전 용서했습니다. 저 이제 제 안에 분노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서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내 안에 어떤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셔서, 주님께서 내 마음을 정리시켜 주셔서 정말 그것을 고백한다면 그것은 정말 기쁜 일이죠. 그런데 내 안에 여전히 분노도 있고 죄도 있고 탐욕도 자리 잡고 있는데 주님 앞에 내어놓기 뭔가 부끄러운 거예요. 주님 앞에 내어놓기 뭔가 죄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내어놓지 못하고 있을 때가 우리에게 때로는 있지 않습니까? 그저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 분노도 사그라들 것이다. 이 죄와 탐욕 이런 것도 점점 내려놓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그 빛에 닿을 수 있도록 우리는 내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이 어두운 죄들이 주님의 빛을 만날 때야말로 즉각적으로 밝아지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은 어둠에 속한 자들이 부끄러운 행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행하는가 하니까 은밀하게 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빛이 닿지 않는 곳에, 정말 주님의 빛이 닿지 않는 곳에 자신의 그 악한 행실을 숨기고 은밀하게 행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서는 너희들이 그런 어둠의 일을 책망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책망한다는 단어는 원어에서 보시면은 죄를 깨닫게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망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저 뭔가 꾸짖고 혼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빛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도 보시면은 그 책망받는 것들, 그 죄를 깨닫게 하는 그 모든 것들, 그 죄된 것들이 모두 드러날 때 주님의 빛을 통하여서 드러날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그 죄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그 어두움과 같았던 악함을 주님의 빛으로 밝혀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어두운 죄를 내어놓고 주님의 비추어, 빛으로 비춰주시기를 소망하시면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곧바로 밝혀주시고 즉각적으로 변화시켜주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빛의 속성은 우리 자신, 우리만이 변화되는 것으로 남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빛으로서 세상으로 나아가도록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눈 것처럼 빛은 어떻다고 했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본문 십 절에 보시면은 주께 기뻐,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제가 보면서 뭔가 이해가 되기도 하면서 뭔가 절반만 이해하게 되어서 이제 원어로 이렇게 찾아보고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이 시험하다라는 단어는 입증하다, 시도하다, 도전하다. 그래서 영어로 번역할 때는 테스트 겪으면서 이 교회가 때로는 뭔가 이유도 없이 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참 속으로 길을 가다가 우연히 어떤 분께서 이렇게 통화를 하시는 그 대화가 이렇게 우연찮게 들려서 뭐 일부러 들은 건 아니고 들렸는데요. 그분이 이제 아마 어떤 상대방에게 남자 한 명을 이렇게 소개시켜 주셨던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그분이 그 소개를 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딱 들리, 귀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도 그 남자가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선한 사람 같아 보여. 제가 그냥 길에서 우연하게 들은 그냥 어느 한 사람의 말이었지만 제게 괜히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했고 제가 지난번에 어떤 설문조사에서도 나왔던 결과들을 말을 드렸지만 아직도 교회를 많이 신뢰하고 있고 주님의 백성들을 믿고자 하는 세상의 시선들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뭔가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어, 저 사람은 정말 교회 다닐 것 같은데, 아, 저 사람은 정말 왠지 교회 다닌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뭔가 잘은 모르겠는데 왠지 이 사람을 보면 따뜻하고 왠지 빛이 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볼, 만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가 혹은 알아보다가 이 사람이 아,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이분이 정말 주님의 자녀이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괜히 뿌듯하고 괜히 마음이 위로가 되고 기쁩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늘어나서 세상을 밝히고 따뜻하게 하고 위로할 때 우리 교회를 향한 시선이 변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의 빛으로 이 세상을 채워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런 주님의 빛으로서 담대하게 나아갈 때 그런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밝혀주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즉각적으로 밝게 빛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도전하시고 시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가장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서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며 빛을 드러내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자녀로서 그 사랑을 누리, 누리며 살아가야, 살아가야 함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때 주님을 닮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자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빛으로서 할 것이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의 자녀로서 용감하게 세상을 비추는 빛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그런 우리 혜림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 안에 있는 이 어두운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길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께서 주님의 빛으로 우리를 밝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씨름하고 있는 것을 그저 내 안에서 씨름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매일매일 주님의 햇빛으로 비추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도 그 주님의 빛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빛의 사람으로서, 빛의 자녀로서, 빛의 군사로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찬양을 들을 때 우리의 이 모든 영적인 공간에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날마다 주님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 빛을 힘입어서, 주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세상으로 나아가고 승리하는, 세상을 밝게 비추고 변화시키는 주님의